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양반곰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해운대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. 한참 그 부동산 붐이 불었던 시기에 아주 비싸게 분양을 했던 해운대 생숙 삼 인방이 있었잖아요. 어, 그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궁금하기도 했거든요. 지금 보고 있는 곳은 해운대 동원 헤리티지라는 생숙인데 건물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어, 아파트 한 삼십 평 정도 크기의 분양가가 한 십사억이 좀 넘었었거든요. 어마어마했죠. 아직 다 지어지지는 않아 가지고 평가를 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어, 십사억 정도의 가치를 할 수 있을까 어, 지켜보겠습니다. 동원 생숙을 따라 한 바퀴 쭉 돌아보려고 했는데 길이 없네요. 안타깝네요. 이렇게 초고층 건물이 옆 건물에 바짝 붙어가지고 허가가 나는 게 신기합니다. 해운대는 이렇게 허가가 잘 나더라고요. 교통환경평가는 도대체 어떻게 통과를 한 걸까? 요렇게 주택들 틈 사이로 또 동원 헤리티지 생숙이 빼꼼 보입니다. 해운대라는 위치는 여기가 참 좋은 것 같은데 주변 환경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어, 뭐 주변의 주택들도 언젠가는, 언젠가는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로 바뀔 겁니다. 어, 그리고 여기는 더 빽빽해지겠죠. 어, 길이 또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. 해운대 전통시장으로 나왔습니다. 어, 여름철 빼고는 여기가 해운대에서 사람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어, 관광객들이 해운대에서 관광하고 싶은 거는 빽빽한 빌딩 숲이 아니라 뭐 이런 장소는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다음 볼 생숙은 힐스테이트 해운대 센트럴입니다. 센트럴, 이름이 가장 멋지네요. 센트럴. 아, 뭐 곧 입주라서 건물도 거의 다 지었고요. 높게 올라가 있습니다. 해운대 구남로에서 바로 보여서 찾기도 쉬워요. 어, 여기도 어, 해운대라는 입지를 믿고 많은 분들이 분양을 받았죠. 여기 분양가는 전용 팔십오, 어, 그러니까 뭐 대충 아파트 한 삼십 평 정도 되는 게, 어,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 하나짜리가 어, 가격이 한 십육억 정도 했습니다. 십육억. 부산에서 평당 분양 가격으로는 가장 어, 비싼 곳이 아니었을까 싶네요. 비싼 만큼 뭐 바깥 부분은 유리로, 어, 유리로 떡칠을 해놨습니다. 어, 유식한 말로 커튼월이라고 하죠. 내부도 휘황찬란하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. 다 지어지면 빨리 구경을 가보고 싶네요. 어, 삼십 평에 십육억 정도 하는 곳은 어, 얼마나 멋질까 한번 뭐 궁금해지기도 해요. 여기도 뭐 보시다시피 주변이 모텔이랑 꼬마 상가도 좀 있고 뭐 좀 혼란스럽긴 합니다. 그런데 뭐 결국엔 다 초고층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로 바뀔 거예요. 언젠가는 다 정리가 될 거라 이겁니다. 대신에 뷰는, 어, 뷰는 다 막히겠죠.
어, 뒤쪽으로는 이렇게 공사 현장이 또 보이고요. 아직까지는 뭐 어수선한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여기도 한 바퀴 겉으로 쭉 이렇게 돌아보려고 했는데 도로가 없네요. 도로가 없어. 여기도 옆에 건물이랑 바짝 붙어가지고 건물을 짓고 있어요. 어, 빨리 공사가 끝나야 되겠습니다. 입지가 좀 특이하긴 하죠. 사방으로 모텔 같은 호텔이 빙 둘러싸고 있는 그런 입지인데, 어, 구남로에는 이런 건물이 참 많아요. 여기서는 너무 이런 곳들이 많아가지고 뭐 놀랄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마지막 삼 인방 패러그래프 생숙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미 완공을 했기 때문에 내부를 들어가 볼 수가 있거든요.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저도 안에 들어가 보는 건 처음입니다. 여기도 아파트 한 삼십 평 좀 안 되는 그런 구조의 호실이 분양가가 한 십사억, 한 십사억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 당시엔 엄청난 인기였어요. 어, 여기는 생숙인데, 어, 여기도 뭐 마치 거주할 수 있는 것처럼 분양을 했었다고 해가지고 뭐 분양자들이 소송을 걸었고, 어, 스-, 그 소송에서 이긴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뭐 정확하게는 몰라요. 그 뒤로 어떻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시는 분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여기도 도로가 없네요. 도로가 없어요. 이게 도로일까 아닐까? 어, 지나갈 수가 있다면 도로겠지요. 어, 여기가 땅이 너무 비싸가지고 뭐 경제 논리로 생각을 해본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짓는다지만, 어, 좀 너무한 것 같기도 해요. 아무튼, 어, 지나왔습니다. 어, 지나왔으니까 도로라고 칩시다. 여기는 패러그래프 후문입니다. 어, 지에스 편의점이 하나 들어와 있네요. 영상에 보이는 그 오른쪽 편에는 메종 드리치라는 그 또 생숙인데, 어, 여기도 곧 입주합니다. 이 생숙 때문에 패러그래프가 view가 많이 가리긴 하는데, 어, 사실 뭐 바닷가 바로 앞이 아닌 이상에는 영구 view는 포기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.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일 층 로비가 고급입니다. 어, 제가 사는 아파트보다는 일단 좋아요. 어, 이거는 숙박료인 줄 알고 왜 이렇게 싸지? 나도 여기서 월세로 살아볼까 잠깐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커뮤니티 이용료네요. 어, 좀 커뮤니티 치고는 많이 비싼 것 같아요. 엘리베이터를 타고, 어, 십오 층쯤에서 뭐 아무 이유 없이 내려봤습니다. 느낌이 좋아요. 확실히 일반 아파트보다는 한 단계 고급입니다. view도 city view긴 한데, 어, 나름 괜찮습니다. 또 아무 이유 없이 복도도 좀 걸어봅니다.
저기 저 기장의 그 아난티 그 힐튼 느낌이 살짝 나네요. 복도가 자세히 보면은 왼쪽에는 타일이 붙어져 있고 오른쪽 편에는 흰 색깔 페인트 칠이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어 뭔가 그 조명빨을 받아 가지고 되게 잘 어울리네요. 가성비로 디자인을 잘 한 것 같아요. 이 패러그래프는 좀 특이한 게 커뮤니티가 삼십팔 층에 있거든요. 말 나온 김에 커뮤니티 삼십팔 층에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하기 전에 삼십칠 층에 한번 내려봤습니다. 야, 여기도 어, view가 좋네요. 우리 집이 이 정도 view만 돼도 정말 좋겠어요. 뭐 바다 view도 필요 없어요. 이게 뭐라고? 어, 이게 좋네요. 좋아, 아주 좋아요. 어, 여기는 삼십팔 층입니다. 커뮤니티 층이고 탑층입니다. 여기는 인피니티 풀이고 어, 저기 저 해운대 바닷가 수평선까지 쭉 보이네요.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여기서 수영하시는 어, 돈 많은 분도 몇 분 계시네요. 좋네요. 좋아. 여기는 커피숍입니다. 해운대 동서남북이 여기서 다 보입니다. 손님들이 어, 저쪽에 저 해운대 바닷가 쪽 테이블에 많이 앉아 계셔가지고 그쪽으로는 영상을 제대로 못 찍었네요. 저도 소파에 앉아가지고 저 멀리 한번 바라다 봅니다. 여기가 삼십팔 층 높이, 여기서 숙박하면 재미날 것 같아요. 야경이 더 멋질 것 같은데 밤에도 꼭 와 봐야겠습니다. 이렇게 해운대 구남로 생숙 삼 인방을 구경해 봤습니다. 생숙이 요즘에 참 골칫거리긴 한데 결국 대부분의 생숙은 주거시설이 될 겁니다. 그건 시간 문제일 것 같고, 그래서 사실 생숙이냐 아니냐는 장기적으로 본다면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. 그럼 뭐가 문제냐? 대부분의 생숙들이 뭐 전국의 생숙들 보면 그래요. 입지나 건물 퀄리티에 비해서 너무 비싼 게 문제입니다. 비싼 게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